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안양을 대표하는 범계역 메인 상권입니다. 범계역은 배후 33,000세대 이상의 아파트 단지, 풍부한 오피스 수요, 그리고 하루 평균 54,000명 이상이 이용하는 교통 집객력을 갖춘 상권입니다. 주거 업무 교통이 동시에 뒷받침되는 만큼 공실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안정적인 핵심 상권으로 꼽힙니다. 주변에는 음식점과 카페는 물론 학원, 병원, 피트니스, 뷰티샵, 프랜차이즈 매장까지 다양한 업종이 밀집해 직장인, 학생, 거주민 모두가 찾는 곳입니다. 이 활발한 상권 속에서 오늘 소개할 매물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범계역 메인 상권 건물 5층에 위치한 30평대 상가입니다. 내부는 깔끔한 인테리어가 잘 갖춰져 있어 바로 활용이 가능하며 특히 체형관리샵이나 피부관리샵으로 추천드립니다. 또한 타 업종으로도 협의가 가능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은 3천만원, 월세는 290만원입니다. 안양 대표 상권, 범계역 메인 상권에서 창업을 준비하신다면 꿀단지 공인중개사사무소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